이 리버스 샷을 쭉 이론적으로 설명도 샷하는 방법까지 설명이 드렸는데, 이제는 이 마지막 장면을 이것만 여러분이 충분히 쳐낼 수 있다 한다면 리버스 샷은 거의 졸업식을 한다 할 수 있죠. 그래서 이 공을 이제 설명을 하고 제가 해보겠습니다. 지금 수구가 칠십이면 최소한의 늘어지는 각이라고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. 그럼 칠십에서 여기 코너까지 들어오는 각이 대개 오십여, 뭐 거의 오십오까지 되죠. 그래서 깊이 놓고 맥시멈으로 강배팅을 하면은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길게 온다 그랬죠. 그래서 다시 여기까지 갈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그런 배팅이면은 상당히 파워나 스피드가 형성이 됐을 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장면 한번 보시고 다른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별로 강하게 때린 것 같지 않은데 회전이 살아서 배팅을 시원하게 치게 되면은 일, 이, 삼, 사, 육, 칠 쿠션까지 리버스 샷을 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걸 마지막에 연출하는 방법은 여러분이 이걸 몇 번 거듭에 연습하다 보면 리버스 샷으로 돌아서 올라운드로 돌아가는 선만 여러분이 염두에 두고 한다면 어디 있더라도 여러분의 공쿠션으로 또 맞춰서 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 공쿠션으로 쳤으면 실제로 맞춰서 치는 거, 끌어치기, 밀어치기, 끌어쳐서 두께로 쳐서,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이 이론으로 이제 분리각으로 inside angle, outside angle이 있겠죠. 그래서 인사이드 앵글로 치는 장면을 한 번만 보여주고 리버스 샷 이론을 마치겠습니다. 지금 이 가운데 공이 자기 수구인데 방법이 없습니다. 그래서 돌릴 수도 없고, 그래서 여기서 이 공을 맞추고 분리각으로 여기 오십에서 출발하는 각이나 마찬가지죠. 그럼 오십에서 출발했을 때 어느 한계를 져야 코너에 들어오는 거는 여러분이 사전에 선에 대한 개념 배우셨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죠. 이 부분에. 그래서 거기를 향해서 오른쪽을 비틀어서 그리고서 배팅을 하면은 리버스 샷으로 이, 이, 이 공이 맞게 되죠. 자, 치는 한번 보시겠습니다.
그래서 인사이드과로 응용해서 여기서 공을 맞추고 분리각으로 어느 포인트를 보고 내가 공구총 쉬듯이 시원하게 오른쪽으로 비틀어서 자연적으로 굴리면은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은 다방면을 끌어치고 두께로 가고 또 길게 인사이드과로 돌아서 리버스 샷으로 들어오는 장면을 여러분은 충분히 배우셨을 걸로 확신합니다.